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네, 이동현입니다.
유채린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할 공모전은 어떤 거죠?
네, 오늘 소개할 공모전은 저한테 말씀 안 해주셨는데요.
<laughs> 아, 그랬나요?
<laughs> 그럴 수도 있어요.
네.
예.
<laughs> 오늘 공모전은 패션 콘테스트입니다.
예. 아, 네, 그렇군요.
네.
예.
그래서 패션 디자인 관련한 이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디자인을 하는 그런 콘테스트인데요.
음,
어, 의상 디자인 한 개, 그리고 코디네이션이 가능한 가방 디자인 한 개, 요렇게 공모를 하시면 됩니다.
네. 아, 네. 음,
어, 이번에는 어, 접수 기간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예요.
네.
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이고 생성형 에이아이 교육이 십일월 사일 날 있다라고 하네요. 네, 그래서 관련해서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같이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네요. 네.
네, 주최사를 보면 어, 라사라 패션 교육 개발이에요. 그래서 분야는 디자인과 캐릭터고요. 어, 우리 총 상금은 아, 아, 일 등 상금이 오십만 원.
네.
그리고 거기에다가 어, 아카데미 방학특강 수강권도 수여를 한다고 합니다.
네.
그래서 금상, 은상, 동상, 그리고 플라이하이상 요렇게 있는데요. 어, 플라이하이상까지 모두 수강권은 하나씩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응모를 해야 하는 주제 한번 보실까요?
네. 주제가 디자인 캐릭터, 어, 창조적 인공지능과 패션 디자인의 융합, 어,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의상 디자인, 이 의상의 coordination 가능한 가방 창작 디자인이네요. 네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어, 의상하고 그 의상에 어울리는 가방 디자인을 같이 제출을 해주셔야 돼요.
음.
그래서 여기에다가 그냥 작품만 내는 게 아니라 기획서, 그리고 보고서, 그리고 영상물, 공모전의 제출 서류, 개인정보 이용 수집 동의서 요렇게 다 같이 제출을 해주셔야 합니다.
아, 그 기획서 그러면 보고서 이런 내용들도 뭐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써야 되나요, 혹시?
어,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더 좋은 결과물들이 나오겠죠?
음.
아무래도 자기 생각에다가 덧붙여서 조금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으신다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의상 디자인을 하거나 가방 디자인을 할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네, 저희가 따로 어, 어떻게 시간을 만들어서 그런 공모전에 필요한 기획서나 보고서 이거를 뭐 챗지피티나 우리 퍼블릭시티로 이렇게 좀 만드는 법을 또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 가지면 좋겠네요.
네, 그럼 저희가 다음번에는 이 공모전 소식과 함께 기획서와 보고서 관련해서 어떻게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지 어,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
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